한덕수 국무총리 돌아왔습니다.
예.
자, 리턴 한, 미스터 한 돌아왔습니다. 자, 이 기각 선고, 기각 오, 각하 이, 인용 일 어떻게 읽으셨는지요?
우리가 뭐 예상했던 대로잖아요. 예상했던 대로고 어차피 기각이 될 거라고 했는데 사실상 칠 대 일이 나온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특이한 건 인용이 하나, 한 분이 이제 인용, 인용을 한 거, 그게 오히려 좀 튀는 거고 제가 볼 때는 팔 대 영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었어요. 어, 그래서 일단은 가장 중요했던 게 바로 이제 내란에 연루가 됐다, 뭐 내란에 동조했다 이런 혐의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이 모든 혐의, 그 다음에 또 한동훈이랑 같이 뭐 공동 내각을 구성하려고 했다, 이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예,
그런 것들은 몽땅 다 그냥 아예 고려, 뭐야, 고려의 대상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 거 다 그냥 그 무죄로 나와버린 거고 책임이 없다로 나와버린 거고, 문제가 됐던 게 이제 헌법재판관하고 특검 임명하느냐 마느냐 이 문제잖아요.
음, 아하, 예,
그래서 헌법재판관 후보를 임명하는 거, 그 다음에 특검은 원래 이제 후보를 추천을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걸 안 했단 말이죠.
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그 기각 다섯 명인데 그분 중에서 그, 그 중에서 네 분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이건 위헌과 위법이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국무총리에게 그 권한 대행에게는 이것을 할 임명을 하고 후보를 추천할 자기의 의무가 있다. 그러니까 그 행위를 해야 할 의무가 있다.
음,
아, 그러니까 헌법과 어, 법률의 위반은 맞다. 하지만 그게 파면의 사유가 될 정도로 중요한 것은 아니다 라는 거죠.
아, 예,
되게, 대, 되게 이제 이게 이제 표준적인 해석이라고 봤거든요.
음,
근데 이제 그 중에서 또 한 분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아예 그 위법과 위헌도 아니다라는 거죠. 사실 그렇잖아요. 뭔가를 하는 게 문제가 되는 거지 안 하는 게 문제가 될 수는 없는 거고, 또 다른 한편은 그거에 무슨 기한이 정해진 것도 아니지 않느냐.
예, 아하, 예,
기한이 정해진 것도 아닌데 그거를 갖다 자기들이 참지 못해가지고 바로 파면 때리는 거, 이런 건 말이 안 된다라고 해서 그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아예 그냥 위헌 위법도 아니다라고 얘기를 해버린 거죠.
김복형 재판관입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각하를 했던, 어, 각하를 한 분들 있지 않습니까?
두 사람입니다.
각하를 했던 분들은, 예, 어, 근데 이게 각하를 했던 분들은 이건 진짜 그 예상이 됐던 거예요.
정형식, 조한창. 네.
왜냐하면 이게 애매모호하거든요.
아,
한덕수 총리는 일단은 국무총리예요. 국무총리 탄핵 가결수는 의적 종결수, 어, 뭡니까? 정, 뭐, 정족수는, 의결 정족수는 얼마입니까? 백오십 석인데 대통령 권한대행이란 말이죠.
백오십이 명. 예. 아,
이건 이백 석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거기서는 해석의 차이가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다수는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다수는 그 지금 갖고 있는 그 직위에 그 기준에 맞춰서 탄핵을 하는 게 맞다. 그러니까 국회에서 탄핵 의결한데 거기는 아무 문제가 없다. 절차상 문제가 없다라는 얘기고, 반면에 이제 두 분은 이제 각하 의견을 냈는데 이분들은 뭐라고 생각하냐면 아니다.
예.
이분이 실제 국무총리이자 동시에 그때는 뭐였냐. 대통령의 권한을 대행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고 한다면 이분을 탄핵을 할 때는 대통령 기준에 맞춰야 된다.
아.
이게 맞다. 그런데 그 기준에 맞추지 않고 백오십 석만 가지고 의결 땅땅해서 우리한테 보내지 않았느냐. 따라서 이것은 우리가 각하라는 게 맞다라고 한 의견이 이제 두, 두 분인 거죠.
음.
그러니까 다수 의견은 사실은 뭐 백오십 석 국무총리니까 직위를 좀 국무총리를 갖고 있기 때문에 백오십 석으로 뭐 의결한 것 그 자체는 절차상 하자가 없다라는 게 다수 견해고 이제 두 분은 아니다.
예. 음.
아무리 국무총리다 하더라도 권한대행이기 때문에 권한대행은 사실상 대통령의 역할을 하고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탄핵, 탄핵의 조건도 더 깐깐하게 따져야 된다. 이게 이제 의견인 거고 지금 하나 이제 그 튀는 의견이 나온 게 이제 정계선이, 정계선 재판관이거든요.
음. 네, 인용입니다.
이분, 예, 이분은 헌법재판관 임명, 그다음 내란 특검 후보자 추천하는 거, 이걸 했어야 되는데 안 했다라는 거고, 이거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특검법, 헌법, 공무원법 등의 위반인데 그것도 중대한 위반이고 이거는 파면 사유가 된다라고 해서 유일하게 의견을 낸 겁니다.
아.
그러니까 결국은 사실은 칠 대 일이 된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칠 대 일의 의견으로 기각이 딱 돼버린 거죠. 그리고 뭐 이 결과는 예상했던 거고, 다만 이제 약간 하나 튄다라는 게 그 인용이 하나가 나왔다라는 거.
예. 음.
어, 왜냐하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예상을 했거든요. 대다수의 견해가 뭐냐면 이거 위법 위헌은 좀 맞는데 그렇잖아요.
아.
그렇다고 해서 이걸 파면까지 해야 할 사안이냐.
음.
이건 좀 아니지 않냐. 이게 이제 대다수의 의견이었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위헌 위법 맞다. 그리고 이거는 파면할 정도로 중대한 사안이다라고까지 본 거죠. 그래서 오히려 이제 이 부분만이 좀 튀어 보이는 느낌이에요.
예. 바로 가장 강성이다라고 이야기되고 있는 정계선 재판관입니다. 그래서 지난 이준숙 방통위원장 때는 어, 교수님 사 대 사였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근데 이번에 그래도 정계선 재판관과 함께 뜻을 할 만한 재판관이 적어도 한두 사람은 있음직했는데 문형배 아 없었던 이유는 뭐라고 봐야 될까요?
음. 그렇진 않아요. 예. 그 사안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여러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아니, 방통위원장 할 때 사 대 사였다. 뭐 진보 사, 보수 사.
어어어.
아니거든요. 그때는 그 사안 자체가 애매해요.
예.
애매했던 사안인 거고, 그 밖에도 또 뭐가 있고, 요번에도 이렇게 나왔고, 그 전에 대부분은 다 그냥 만장일치로 나왔거든요. 진보 보수.
음.
그러니까 그것은 뭐냐, 재판관들의 성향의 변수가 아니라는 거죠. 뭐의, 뭐의, 뭐의 함수입니까? 재판관의 성향에 달린 게 아니라 사안의 함수라는 거죠.
법. 네네.
사안에 따라서 달라지는 건데 자꾸 정치적으로 해석을 해가지고 사람들의 재판관이 자기 성향에 따라서 법리를 무시하고 막 판단을 내릴 수 있다라고 또, 또 그렇게 또 그 정치 평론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해야 또 재미가 있거든.
음.
또 방송이나 언론에서도 그렇게 해야 또 기사거리가 되고 그러니까 자꾸 그런 쪽으로 몰아가는데 사법이라는 게 이렇게 만만한 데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음. 아.
아무리 내가 보수다 하더라도 때로는 뭡니까? 진보, 진보 진영에서 좋아하는 판결을 내릴 수 있는 거고, 내가 아무리 진보다 하더라도 사안이 너무나 명확하면 보수 진영에 좋아하는 판결을 내릴 수도 있는 거고, 그런 문제라는 거죠.
예. 음. 알겠습니다.
음.
교수님 가장 주목을 받았던 것은 이 한덕수 국무총리 선고가 윤석열 대통령에 주는 영향입니다. 지금 국민의힘 지지층 또 윤석열 대통령 지지층은 환호가 막 쏟아지는 것 같아요. 한덕수 어, 국무총리가 압도적으로 기각이 됐기 때문에 아, 윤 대통령도 기각이다. 그렇게 연결될 거야. 이런 생각 어떻게 보시는지.
아, 그건 말도 안 되는 생각이고요.
음.
사실은 찌라시가 나돌았어요. 찌라시가 나돌았는데 지난번에 뭐였냐면 정계선 재판관하고 김, 김복형 재판관이 싸우고 있다. 근데 그 찌라
여인, 여인 혈전이 벌어진다 그랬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근데 그 찌라시에 그 말은 맞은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런 찌라시들이 지금 돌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게 기각될 수도 있다. 실제로는 기각이냐 인용이냐를 놓고 상당히 팽팽하게 싸우고 있다라는 찌라시들이 막 나도는데 내가 볼 때는 그거는 한가지 찌라시에 불과하고요.
아,
<clears throat> 요번에 윤탄핵과 관련해 가지고 판, 판결문을 딱 보십시오. 다 빼놨거든요. 다 빼놨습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한덕수 총리에 대한 탄핵 선고가 늦어지는 거, 탄핵 심판 선고가 늦어지는 이유가 뭐냐면 그걸 하다 보면은 윤 대통령 관련, 윤 대통령이 연루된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뭔가 판단이 내려오고 그것으로 인해 가지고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의 결과를 예측할 수 있는 이 부분이 들어가지 않을까.
어. 예.
그렇기 때문에 좀 늦어지는 거다 이런 거 있었지 않습니까?
아.
요번에 딱 보니까 완전히 다 빼버렸어요, 아예.
아.
그러니까 두 가지가 있는 겁니다.
예.
일단은 대통령의 행위가, 계엄을 내린 행위가, 그것이 비상계엄, 비상계엄을 내린 행위가 위헌이냐, 위법이냐, 또는 내란죄에 해당하느냐. 그러니까 내란죄 부분이 지금 들어가 있지를 않아요. 싹 다 빠져버렸습니다.
음.
음. 그다음에 그 행위가 위헌이냐 위법이냐 그 판단도 지금 안 해버렸어요. 또 한편으로는 뭐냐면은 비상계엄할 때 국무회의를 갖다 적법한 절차에 따라서 열었느냐 이 부분도 없어요. 그냥 딱 없어버린 겁니다.
어.
그냥 다만 뭐라고 했냐면은 어, 어쨌든 그게 뭐, 뭐든 간에 뭐 내란이든 아니든 뭐든 간에 어쨌든 국, 국무총리 한덕수 국무총리는 어, 그거 거기서 가담한 적도 없고 어, 거기에 연루된 적도 않았고 그러니까 그 사람이 명백하게 그걸 갖다 지지했다거나 가담했다거나 보여주는 증거가 없기 때문에 이건 아예 빼버리겠다라고 해당이 안 된 거고 이 부분은 아예 예단을 피하기 위해서 아예 그냥 빼버렸어요.
음. 예.
그러니까 이걸만 봐가지고 판결만 봐가지고 이 사람들이 나중에 그 대통령 탄핵 심판에서 이분들이 어떤 판, 어떤 판결을 내릴 것인가, 어, 판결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 부분을 갖다 지, 에, 짐작하기는 힘들 거거든요.
음. 예.
근데 내가 볼 때는 요번에도 보면은 일단 요번 판결만 봐도 다수가 위헌 위법성을 인정했거든요.
어.
임명 안 한 거 가지고.
음.
그 별것도 아니잖아요. 어떻게 보면. 임명 안 한 것에 대해서도 다섯 분이 이것은 위헌 위법이다라고 인정을 해버렸다라는 거예요.
음.
그랬는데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했단 말이지. 이게 이거보다 덜한 사안이냐라는 거예요.
음.
비상계엄보다 비상계엄에 비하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사안인데도 이 부분에 대해서 이분들 판단은 뭡니까? 위법이다, 위헌이다 판단을 내린 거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내란죄가 유죄냐 무죄냐 따지는 게 아니에요. 그 행위가 위법이냐 위헌이냐 그걸 따지는 거란 말이죠.
음.
그래서 윤석열 탄핵과 이번 그 요번에 그 한덕수 총리에 대한 탄핵 심판에서의 기각 결정이 논리적으로 연관을 갖고 있다?
예.
제가 볼 땐 전혀 아닌 것 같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그 국힘 일부에서 자꾸 희망회로로 막 돌리는 거예요. 그 권성동 원내대표 같은 게 뭐였습니까?
음.
아, 이 기각 가능성이 있다. 그 다음에 이건 지금 대통령, 아, 박근혜 대통령 때와는 다르다라고 얘기하는데 다르죠.
음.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보다 이거는 뭡니까? 위법, 위헌의 그 정도가 너무 심한 거예요.
아.
극심한 거라는 거죠. 그렇게 다를 수는 있지만 그보다 못하게 다를 수는 없는 거잖아요.
예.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주진우 의원이 이분도 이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기각 가능성이 크다. 왜냐하면 이게 선고가 계속 늦어지고 있지 않느냐. 내부에 이견이 있다. 그러니까 기각 가능성이 크다라고 막 얘기를 하는데 이분은 내 견해는 내가 대부분 동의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동의를 못 하겠어요.
음. 아.
이건 아니다.
음.
선고가 늦어지는 데는 아마 좀 다른 이유가 있을 거다라는 겁니다. 보세요. 한덕수는 오 대 이 대 일이죠. 방통위는 사 대 사죠.
예.
나머지 지금 몇 개, 몇 개가 나왔습니까? 아, 그동안 아홉 개가 나왔고요. 나머지는 다 그냥 만장일치였어요. 어, 사안에 따라 달라지는 거지 그 재판관들 성향에 따라, 따라서 달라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음. 음.
요번에 이제 정계선하고 김복형 재판관이 이제 막 서로 싸우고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예.
근데 그 싸운다라는 게 무슨 탄핵의 인용 기각 이거를 좌, 좌지우지할 정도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않다. 알겠
다만 이제 선고가 늦어지는 게 할 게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음.
할 게 굉장히 많은 거고 예를 들어 가지고 어 일단 선고가 늦어지고 있잖아요. 그건 이제 그 재판관들 사이에서 분명히 이견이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어, 그 이견이 존재한다는 건데 그 이견이 존재할 수 있는 몇 가지 가능성이 있는 거죠. 하나는 뭐냐면은 만장일치를 하기 위해서.
예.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이게 그냥 지금 딱 판결 내려도 그냥 인용이 나오는데 그러면은 예컨대 의견이 막 칠 대 일 또는 뭐 육 대 이 뭐 이렇게 갈리게 되면은 국민 의견이, 국민 여론이 이제 분열될 수가 있잖아요.
음.
그걸 막기 위해서 어떤 그 부담을 피하기 위해서 재판관들이 끝까지 마지막까지 어쨌든 만장일치를 도모해서, 도모하다 보니까 이견을 가진 사람을 설득하는 과정이다.
음.
예. 이런 이제 설, 설이 하나가 있는 거죠. 그럴 가능성이 있는 거고 또 하나의 가능성은 뭐냐면은 어, 또 그러니까 그 경우에는 이제 뭘 했냐면은 이제 내란죄 판단 여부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어, 아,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가 뭐냐면 이견이 있다고 한다면 사실은 뭡니까?
예.
비상계엄이 위헌이냐 위법이냐 이것 판단에 따라서 난 이견이 있을 거라고 보지는 않아요. 그건 너무나 명백해요. 근데 한 가지 이견이 있다라고 한다면 뭐냐면 이 내란죄 문제거든요.
아.
내란죄 문제인데 이걸 갖다 집어넣었어요.
음.
누가 집어넣느냐?
아세요? 김용민이야.
김?
김용민. <laughs> 민주당 김용민 열대 번을 집어넣은 거야, 그거를.
아. 예.
그러니까 이 강성이거든.
음.
강성이니까 그냥 어쨌든 그, 그 윤석열 대통령한테 그냥 온갖 죄 이지, 있는지 없는지 다 뒤집어 쓰느라고 그냥 강, 가장 강한 걸 막 썼다가 아무 생각 없이 막 강성 지지층들이 막 하니까 그걸 받아가 딱 했는데 문제는 뭐냐면 딱 그렇게 되면은 내란죄가 들어가도 내란죄를 따져야 되거든.
예. 음. 아하.
그런 탄핵 심리가 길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안 되겠다 싶으니까 이제 국회증에서 그걸 슬쩍 빼버린 거죠. 그걸 왜 넣느냐.
음.
그 다음에 한다는 말에 사실 내란 그냥 얘기만 할, 하려고 했는데 실수로 죄까지 들어간 거다.
<laughs> 예.
<laughs> 이런 식으로 막 말을 하거든요. 그 부분이란 말이죠. 그래서 내란죄가 과연 이제 그 판단이 될까 안 될까? 제가 볼 때 내란죄까지 판단할 필요는 없거든요.
음.
이거 형사재판에서 하면 되는 거고. 또 하나는 뭐냐면 그, 그걸로 인해 가지고 그걸 빼므로써, 빼므로써 탄핵소추 안에서 그 부분을 내란죄 부분을 드러냄으로써 뭐가 생긴 거냐면 동일성의 문제가 생긴 거예요. 소추의 동일성의 문제가 생긴 겁니다.
어.
그럼 이 소추랑 뺀 거랑 같은 거냐의 문제거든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한 가지 실, 한 가지 예가 있는데 그건 바로 누구냐? 안철수 의원이에요.
음.
안철수 의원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나는 그 탄핵심판 국회에서 의결할, 탄핵소추 의결할 때 만약에 여기 내란죄가 빠졌다면 난 찬성표 안 던졌을 것이다라는 거야.
음. 아하.
그러니까 최소한 그것으로 인해서 의견이 다른 사람이 최소한 한 명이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음.
라고 한다면 이것과 이것이 과연 탄핵소추의 동일성 문제, 이게 동일한 거냐라는 의문은 저절로 생길 수밖에 없는 거고 그게 아마 가장 골치할 겁니다.
예. 음.
어, 만약에 이게 만약에 인정된다라면 이거는 각하거든요.
절차상으로. 네. 음.
볼 것도 없는 겁니다. 이게 그냥 무효가 되는 거죠. 다시 해라는 거예요. 국회에다 던져가지고 너희들이 다시 해서 절차에 맞게끔 다시 갖고 와라 이렇게 되는 건데 지금 이 상황에서 다시 갖고 오다.
음.
지금 국회로 던지게 되면 그거 다시 안 되거든요. 지금 국힘, 국힘이 똘똘똘똘 뭉쳐있기 때문에 지난번처럼 이게 탄핵소추안이 의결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음. 아.
이렇게 되면 사실상 뭡니까? 각하는 사실상 뭐랑 같은 겁니까? 기각과 같, 같은 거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게 굉장히 신경 쓰이는 거고 아마 이 부분이 내가 볼 때는 이 부분이 논쟁이 되고 있고 그게 어떻게 결론이 나든 간에 국민들이 던지는 뭐랄까 의문이기도 하잖아요.
음.
그다음에 법적으로 분명히 실체가 있는 의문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국힘에서는 여기다 목숨 걸고 있는 그런 의문이기도 하고 그렇다면 현재로서는 거기에 대해서 어떤 대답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예. 음. 아.
이거 그냥 각하할 것인가? 그런데 각하를 하게 되면 이게 사실상 효과가 뭐가 되는 겁니까? 기각이 되는 거거든요.
기각이죠. 네.
이거는 근데 그러면 요 절차 어, 즉 절차상의 하자 때문에 이 절차상의 하자가 정말 탄핵 심판 전체를 뒤엎을 정도로 중대한 하자냐.
직무복귀입니다. 음.
이걸 가지고 이제 아마도 어떤 사람들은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위헌 위법이지만 파면할 정도 중대한 사유는 아니다라고 얘기한 한 사람들이 있었듯이 여기서도 이게 물론 절차 위반이긴 하지만 이게 사실 탄핵소추 자체를 무효할 정도의 중대한 절차적 하자냐.
예. 음.
어떤 사람은 그게 하자다라고 주장할 수도 있거든요.
음.
그렇게 되면 거기서 이제 이견이 있을 수 있는 거고 그걸 조정하는 과정이 있는 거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그게 어떻게 조정이 되든 간에 이건 반영을 해야 되거든요. 판결문에다가.
예.
그러면 거기다 논리를 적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국민들을 납득시켜야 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늦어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예.
예.
교수님, 근데 이거 질문을 안 드릴 수가 없는 것이 계속해서 교수님께서는 일관되게 근거로, 어, 근거를 가지고서 이제 인용을 이렇게 설명을 하고 계시는데 방금 전에 말씀하신 주진우 의원을 비롯해서 법조인입니다.
예.
권성동 원내대표도 어, 지도부이기는 하지만 정치인이긴 하지만 또 법조인이기도 합니다.
예.
근데 상당히 지금 보면 국민의힘을 보면 이전에 조금 중간지대에 있던 사람들조차 지금은 다 기각과 각하를 외치고 있거든요. 이 사태는 어떻게 봐야 될까요?
저는 그 희망 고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희망 고문이고 그런 희망을 갖는데 그, 그, 그 말이 아마 정확할 거예요.
예.
그 누구더라?
음.
그 대변인인가 누군가 그 말을 하더라고요.
예.
가-, 기각될 가능성도 없지는 않다.
아.
그 정도인데 이제 지지층들 결집을 시켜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마구마구 그들에게 희망을 주는 건데 내가 볼 땐 그건 희망 고문이 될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예.
자, 그런데 한덕수 국무총리 권한대행이 돌아왔거든요. 그런데 지금 민주당은 최상목 부총리에 대해서 탄핵을 그대로 가져가겠다 지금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일에는 본회의가 있고요.
예.
유지를 해서 계속 고집을 한다면은 이십칠 일 본회의에서 통과시키겠다는 것인데 이건 어떻게 봐야 됩니까?
예.
지금 아무리 누구에게 물어봐도 시원한 대답을 못하고 있습니다.
어, 저도 모르겠어요. 이걸 이 사람들이 왜 그러는지. 그래서 내가 좀 조사를 좀 해봤거든요. 일단은 최상목 탄핵을 하는 게 실익이 없는 거잖아요. <laughs> 아니 지금 한덕수 총리가 혼자 복귀해가지고 권한 대행 자체가 없어졌는데 그 사람 뭐하러 탄핵을 해.
예. 그러니까요. 예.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민주당 내에서도 거기에 대한 반발이 좀 나오고 있거든요.
아하.
김부겸 같은 사람이 뭐냐면 국민이 주, 주신 힘을 절제하지 못하면 국민의 신뢰를 얻을 수가 없다. 이게 맞는 말이죠. 왜냐 지금까지 지금 이런 사태가 벌어진 게 이게 들어오게 되면 서른 번째 탄핵이잖아요.
아.
서른 번, 삼십 번째 탄핵인데 지금, 지금까지 스코어는 현재 스코어는 구 대 빵이에요. 사실 그, 그 밖에 무효가 되고 뭐하고 뭐하고까지 하면은 사실상 전패거든요, 전패.
인용된 게 아직까지는 단 한 건도 없는 겁니다.
그렇죠. 아직까지 한 건도 없는 거고 앞으로도 다 기각될 겁니다.
음.
근데 문제는 뭐냐, 여기다 하나를 더 한다? 이렇게 되면 결국 뭐가 되냐면은 민주주의가 유지되기 위해서는 뭐냐, 국회의원들한테 탄핵할 권리가 있죠. 권한이 있죠. 근데 문제는 뭐냐, 자기가 권한이 있다 해서 그걸 다 행사하면 안 되는 겁니다.
아.
이른바 민주주의가 요-, 하기 위해서는 그 뭡니까, 제도적 절제와 tolerance, 인내가 필요하거든요.
음.
그걸 안 했던 게 민주당이잖아요. 그래서 그 결과가 뭡니까? 그 결과의 끝에 대통령이 계엄이라는 극단적인 행동까지 해버리는 그런 사태를 낳은, 거기에도 분명히 민주당의 책임이 있거든요.
예. 음.
근데 그 책임을 국민들이 그 책임을 아마 묻고 있, 이미 묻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다 하나를 더 넣어.
<laughs>
반성을 안 하고 우린 앞으로도 계속 가겠다. 못 먹어도 고다. 좀 전에 보니까 아예 계속 추진할 방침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요.
이게 목, 목표도 없는 거잖아.
예.
그렇잖아요. 이거 다 날아갔는데. <laughs> 이미 날아갔는데.
어.
어, 아니, 닭, 그 지붕에 있는 닭이 허공 날아갔거든.
예.
<laughs> 근데 그 닭을 내리겠다는 거야. 아니, 이 닭이 있어야 내리지. 이걸 왜 하느냐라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좀 봤더니 내가 볼 때는 그 지지층 결집력인 것 같아요. 이게 분명히 우리가 생각할 때 비합리적이잖아요. 또 비이성적이고 굉장히 감정적이잖아요.
아. 예.
이 강성 지지층들을 그 강성 지지층들을 결집하기 위한 거거든요.
아.
지금 보니까 그 그래서 내가 이 사람들 모임들 좀 들어가 봤거든요. 백이면 백 다 그걸 얘기를 했습니까? 탄핵을 해야 된다고 얘기하죠. 최상목 탄핵해야 된다, 탄핵해야 된다, 탄핵해야 된다, 탄핵해야 된다.
어.
지금 민주당이 지금 흔들리고 이재명이 조금씩 흔들리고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걸 막기 위해서는 결집을 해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러 차례 그 맞았단 말이죠.
음.
탄핵이 계속 기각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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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각되면서 또 한편으로는 뭡니까? 줄줄이 탄핵이 기각되고 있는데다 또 다른 한편으로는 대통령 탄핵에 대한 선고가 <laughs> 계속 늦어지고 있거든요.
늦춰지고 있고. 어.
불안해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결집시키기 위해서는 여기서 우리가 또 지고 들어가면 안 된다라고 해가지고 강, 강한 카드를 좀 던지는 것 같고, 우리로서는 좀 이해하기 힘들지만 이 사람들의 mentality를 보는데 김민석 의원 있잖아요.
아. 예.
이 사람이 저기 이제 에스엔에스에서 글린 오늘 올린 글을 보게 되면 대통령이 그 계엄 내릴 때도 완전 자기만의 망상에 빠져 있는 거잖아요.
어.
망상에 빠져가지고 그랬듯이 이 사람들도 자기만의 어떤 판타지에 좀 빠져 있는 것 같거든요.
예.
이걸 읽어보면은 지금 상황이 너무 수상합니다.
어떤 내용입니까?
이게 지금 뭐 탄핵 선고가 그 탄핵 선고가 그 그때 지연되고 있잖아요.
예.
이거라든지 계속 탄핵 기각 나오고 이러는 거, 이것은 내란 세력의 작전으로 보입니다. 그다음에 모 언론에서 지금 어떤 어, 찌라시를 어떤 그 유언비어를 퍼뜨리냐면은 모 언론에서 윤석열하고 이재명을 동시에 제거하자.
예.
<laughs> 이런 음모론이 지금 있다. 그다음에 그 음모가 지금 진행 중이다.
예.
그래서 선고 일자가 지금 연기되지 않았냐. 여기에는 보이지 않는 손이 작용하고 있을 것이다.
아.
뭐 이런 얘기예요. 어. 그다음에 이심 재판부에도 심지어 그, 그 이재명 곧 이심 재판 나오잖아요. 선거법 재판.
내일입니다.
이심 재판부에도 압력이 가해지고 있다는 소문이 돈다.
아.
이게 진짜 유언비어죠. 말도 안 되는 얘기들. 이걸 가지고 이게 어쨌든 이건 김민석 의원은 이 말을 믿을까 모르겠어요. 네, 내가 볼 때 김민석은 안 믿는 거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요 지지층들은 그걸 믿어요.
예.
그러니까 지지층들을 갖다가 일종의 모종의 망상 속에 집어넣어서 결집을 하기 위해서 지금 이걸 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행동으로서 이걸 한다. 이거 외에는 다른 설명이 없어요. 이거는 뭐 웃기는 거잖아요. 왜냐하면 이게 계속 가게 되면 나중에 욕만 먹거든요. 국민들이 보면 그래 윤석열 잘못했지.
음.
니들은 뭐냐라는 거예요.
아.
다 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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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각. 됐으면 지금 너희들이 지금 줄줄이 기각됐으면 국민들한테 미안하다고 해야 되는데 사과는 안 하고 한술 더 떠?
예.
오히려 비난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누구나 누구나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그렇잖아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들이 이걸 한다라는 것은 얘들의 그 정신 상태가 지금 정상이 아니다라는 거고 뭔가 강한 위기의식에 좀 놓여 있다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뭔가 좀 조급하고 굉장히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예. 근데 방금 전에 교수님께서 한술 더 뜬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민주당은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해서 마은혁 임명 거부하면 재탄핵하겠다.
예.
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거 어떻게 받아들여야 됩니까? 재탄핵이 가능합니까?
아, 재탄핵하려면 가능하죠. 재탄핵하는 거 가능한데 문제는 뭐냐면은 지금 보니까 최상목에 대해서도 의결한 걸 보니까 한덕수 또 할 것 같은데?
예.
이거 보면 우리가 볼 땐 상식적으로는 말이 안 되는 거잖아. 정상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이라면은 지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도 화를 났지, 내, 나고, 화를 냈지만 국민들은 사태를 갖다 이 지경으로 몰고 온 너희들, 쉽게 말하면 제도적 자제를 하지 않고 tolerance, 인, 그 뭐랄까 관용의 정신을 갖지 않고 어쨌든 상황을 계속 극단적으로 끌어온 너희들, 지금 탄핵을 남발했던 너희들, 너희들도 그 책임에서 자유롭지 못하다라고 묻고 있는데 거기다 두 방을 또 던져?
예. 아.
거기다가 지금 한덕수는 한 번 뭡니까? 기각됐는데 다음에 한다고 될 수가, 인용이 될 수가 있어요? 사유가 뭔데?
이건 걷잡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사유가 없는 거라는 거죠.
예.
이렇게 된, 이렇게 되면 국민들은 뭡니까? 이거 뭐야? 쟤네들은 정말 안 되겠네. 쟤네들 권력 잡으면 또는 정권 잡으면 큰일 나겠네.
아.
이런 판단을 할 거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 그 상-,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판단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행동에서 벗어나서 그에 위반되는 행위를 좀 하고 있거든요.
음.
이건 내가 볼 때는 이 강성 지지층들을 결집하기 위한 거고, 그 다음에 이 안에 이 사람들이 뭐가 되는 거냐면 뭔가 좀 조급함 내지는 위급함을 느끼고 있다는 겁니다.
예.
왜냐하면 사람들이 공포에 사로잡히면 합리적 이성적 판단을 못 하잖아요.
아.
지금 약간 공포에 사로잡혀 있는 것 같아요. 어.